いつでも I love you 君に take kiss me 忘れられないから見えない一つとしたい。 봤어. 어! 스미노프 에서파레서님
안녕. 오랜만에 옹진이
새끼야! <laughs> 10만원은 커피가 thank you! 고마워. <laughs> 야이 십새끼야! 야이 십새끼야! 야이 십새끼야!
모카형 유튜브.
<laughs> 왜 제발 이러고 있네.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허, 리액션 아니에요. 우승해라님 10만원 후원 커피가 thank you. 고마워. 꺼져 꺼져 꺼져. 십새끼야. 아니 십새끼를 왜 듣고 싶은 건데. 아. 어허, 십새끼 번호표 아닙니다.
저번에 번호표 발급받은
십새끼 번호표 아닙니다.
놀이곳이 너의 방이란다.
어허, 십새끼 번호표 아닙니다. 그래 좀 아쉽긴 하네. 그만! 정지! 뭐가 문제지? 아니다 아니다 했다. 뭐야, 쟤 금액이 왜 달라? 16야행님 10만원 후원. <laughs>
해달래?
아니 십새끼를 왜 듣고 싶은 건데 십새끼라. 아니 이걸 왜 듣고 싶은 건데 도대체.
우리가 듣고 싶은 거임 참견.
참견은 씨발아.
형님 이름.
칼카시님 씹새끼야. 씹새끼야는 뭔가 이상하잖아. 야 씨발 돈에하고 씹새끼 하는 거 좀 이상하잖아. <laughs> 아이 씨발아. 다크초콜릿 카카오 99번님 18새끼야. 이상하잖아. <laughs> 와 이거 진짜 이상하다.
좋아 부족하다던 유튜브 각 하나 더 만들었다.
뭔 유튜브각이야. 안 올려야지. 그럼 씨발 또 유튜브에서 10만원 주면 욕해주신다면서요. 이지랄한다고. 아니라고! 그냥 안 해준다고! <laughs> 아니 진짜 아니라고. 논란 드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
그거 참 신박.
아니 <laughs> 이거 기분이 있어. 능그럼님 씹새끼야! <laughs> 야 씹새끼야! <laughs> 야 이상하잖아. 10만원 주고 욕 듣는 거 이거 맞아?
역시 수금.
뭔가 단추가 잘못 깨진 것 같은데? 시작을 잘못한 것 같은데? 아! 좆된 듯! 진짜 좆된 듯!
평소에 욕잘만 해놓고 무얼 크크크판 깔아줄 때 하고 싶은 말 시원하게 다 하십시오.
아니 근데 이게 야 이게 <laughs> 이건 리액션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다. 물론 내가 받을 때마다 개새끼, 씹새끼, 버러지 새끼, 그지 같은 새끼 다 하긴 했는데 이거는 뭔가 기분이 조금 뭔가 좀 그래. 뭐지?
뭐야 그런 문제 없잖아.
아니 근데 이 닉네임 모르고 씹새끼야는 뭔가 이상해.
안 될 게 뭐 있나 형이 선택한 원두다니.
이건 뭔가 이상하잖아. 이게 맞나? 근데 이게 그냥 욕하는 거랑 뭔가 리액션을 해주는 거랑 기분이 많이 다른데?
본인들이 만족하니까 문제 없잖아. 그러니 한잔해 크크.
아...
아, 설아린 씹새끼야!
그 의문을 가지기엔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난 거 아닐까?
<laughs> 이걸 기분이 프렉타이 씹새끼야! 배달리안 배달리안 씨
그러면 저 인간 후원 리액션만 하다가 방송 못할 텐데? 안 해주는 게 맞음 크크.
씨발 새끼야! 아, 계열받네 하다가. 강남역 정크랫님 씨 강남역 정크랫 씨 강남역 정크랫 씹새끼야! 신영양의 씨 씨 씨 씨
저런 고장이 나버렸어요.
번호표 배경해서 새로 발급받아야겠다.
씨 씨 신영양님 10만원! 와! 씨 이거는 이상해. 신영양님 씹새끼야! 안 할 거야! 안 할 거야!
이거 이대로 무 가방 정통으로 남으면 이제 형 친구분들 들어올 때
안 할 거야! 안 한다 했다! 안 해! 절대 안 할 거야! 대나드!
역시 여기는 포상해주는 방이었다.
대나드! 대나드 씨! 대나드 씹새끼야! 이야!
보고 싶으면 게임을 키세요.
제로는 딜러야! 근데 제로는 딜러 아니야!
부를 땐 니 맘대로였지만 가는 건 원주 맘대로임.
<laughs> 근데 야 근데 제로는 딜러 아니야! 제로 쓰레기! 안 돼. 제로는 딜러야! 이 씹새끼야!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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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스미노프 에서펄에서 씹새끼야! 내가 시작이라고? 아니 그거 한마디 했다고 그거를 씨. 와 10만원 하면 욕해주나 보다 이러면서 10만원 쏘는 새끼들이 어딨어?
야미. 과정입니다.
심령야형님 씨. 씹새끼야! 야! 으아! 뭔가 이상하잖아! 유니어자님, 유니어자님 씨.
저 사과비 드립니다. 근데 솔직히 없지 양심 말고 마음 도 있나?
이거 나중에 이제 열화판으로 남는 거 아니야? 과거에 김모카 인성이 나쁜 걸 보아하니 이 새끼 막 10만원 돈에 받을 때도 막 스트리머 시청자들한테 욕하고 그러더라. 돈에 귀한 줄 모르고 이거 10만원 받고 막 욕하는 거 보니까 글러먹었다 찌찌찌 막 이러면서. 근데 이거 앞에 나 닉네임 말하고 얘기하니까 되게 기분 이상하다 진짜. 아!
그러네. 야, 저거 어떡하냐?
형 내 이름으로 하면 더 이상한데?
나는 왜 행복할 수 없어, 씹새끼야! 살짝 새하얘졌어. 살짝 이 상태야. 아. 얘들아, 나는 이제 더 이상 남아있는 여력이 없어서 더 이상 욕을 못하는 그런 착한 모카가 돼버리고 말 거야.
님도 치센 커팅.
왜 보내니? 뭐?
공지 이벤트가 종료되었습니다. 다음 이벤트를 기다려주세요.
아니 해줬잖아. 해준 얘들을 왜 두 번씩 내는 거야? 해줬잖아. 단골 이러고 있네. 배날리안 씹새끼야. 16년 씹새끼야. 으아, 이걸 왜 하는 거야 도대체? 이걸 왜 하는 거야? 이걸 왜 하는 거야? 이걸 왜 하는 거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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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는 거냐고? 아니 미친 새끼들인가? 아니 도대체 왜 나한테 10만 원 쏘고 욕을 해먹으려고 그러는 거지? 아니 평소에 물론 내가 욕을 많이 하긴 했지만은 아니 이거 10만 원 쓰고 돈의 리액션으로 욕먹는 거 좀 기분이 이상하잖아요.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? 아니 다른 방송에서 누가 10만 원 쏜다고 욕을 하는데 10만 원 쓰고 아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어? 무슨 10만 원 쓰고 어? 내가 욕해달라고 지금 자꾸 이게 몇 명이나 나온 건데 도대체 잠깐 사이에 지금 몇 명이 나온 건데 아니 진짜 열받네. 아니 이거 나 그냥 오랜만에 온 얘가 갑자기 10만 원 쏘길래 아니
나만을 위한 이벤트야 이건 굿즈라고 해줘라.
다른 때는 뭐 이유가 있어서 넣어준 건가?
전작거리 맞네 오랜만에 왔는데 10만 원 했어 씹새끼야 이랬던 건데 아니 이거는 이상하잖아. 이거는 많이 이상하잖아. 이거 많이 이상한 거 아니야 근데? 아니 개열받아 진짜. 아 쟨 또 뭐야? 아 씨발 어디 소문났어?
감사합니다.
아니 쟨 또 뭐야?
치즈도 평소에도 많이 하니까 상관이 없지 않을까요?
아 얘 또 뭐야? 얘는 뭐야? 아 하지마. <laughs> 아니 야 씨발 카페에서 욕해도 되냐? 욕해도 되냐?
와, 갑자기 오자마자 굿즈.
쟤네 씨발 뭔 이야기인지도 모르고 와 굿즈래. 와 파란 개냥님. 아니 나도 모르게 님 자꾸 붙여. 아니 이거 원래 리액션이 그게 아 진짜 파란 개냥 씹새끼야. 아 4800 4800 4800 씨. 아니 내가 이거 아까 10만원 하려다가 씹새끼야라고 했더니 씨발 새끼들이 존나 열받네. 자꾸 10만원 쏘고 씨.
6월까지 기다릴랬는데 못 참겠다. 주인장 저도 시원하게 한 잔 말아주쇼.
이야, 사파 공공 씹새끼야! 욕하는 거 이렇게 어렵냐? 야, 이거 개심 프로젝트 같은 거냐? 사람 바꾸려고. 근데 그게 될 것 같진 않아래.